아베 총리 첫 임기가 2006년에서 2007년 1년밖에 안 했잖아요. 이때 아베가 야스쿠니 신사를 안 갔어요. 저때. 이 사람 엄청 오래 했단 말이에요. 2012년에서 2020년까지 8년 내리 총리를 했어. 이때도 근데 한 번 가요. 2013년에 딱 한 번 가. 그 이후 이전에는 안 갑니다. 근데 이때 이걸 아셔야 되는 게, 아, 일본 총리들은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미국이나 국제적 여론 눈치를 보면서 가는구나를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거야. 2006년에서 2007년이면 한창 뭐 할 때냐면은 노무현 정부 때 한미 FTA 협상할 때예요. 한미 FTA 때문에 반미 시위가 한국에서 그냥 어마무시했을 때야, 진짜로. 근데 이 상황에서 만약에 아베가 야스쿠니 신사 참배까지 해버리면 그러면 반미주의 플러스 반일이야. 미국은 알고 있었을 거야. 안 그래도 지금 한국 내에 반미주의가 어마무시한데 여기에 반일까지 터져버리면은 진짜 시너지 생겨가지고 핵폭탄이지 저게. 그런 것 때문에 좀 가만히 짜져 있으라고 미국이 압력을 약간 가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좀 생각해볼 여지가 있을 것 같다. 실제로 미국이 외교적 우려에 대해서 입장을 표명한 적이 있었어요, 당시에 또. 그리고 나서 2013년도에 또 가. 야스쿠니 신사를 한 번 갔어요. 그때 우리나라 박근혜 정부 때지. 이때 미국에서 개지랄을 해요. 한국 중국이 개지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일본 정치인들 총리는 미국이 뭐라고 개지랄을 하느냐가 중요하지 한국 중국이 백날 떠들어봤자 듣지도 않아요.